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초췌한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누가 저한테 화장법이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손이 왜 이렇게 노랗냐고요? 그 오늘 제가 하는 캐릭터가 덴지라는 캐릭터인데, 네, 염색을 하다가 제 손까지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런 약간 메이크업 영상 같은 거를 안 찍어봐가지고 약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는 감이 안 잡히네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장하겠습니다. <laughs> 스킨케어는 이미 다 한 상태고요. 파데를 조금 발라보겠습니다. 예, 제가 자주 쓰는 파데인데요. 예, 아주 좋고요. 에뛰드 겁니다. 쓰세요. 이렇게 짜줍니다. 이거 이렇게 다 짜줍니다. 얼굴에. 이렇게 다 짰으면은 이렇게 팍 해주시면 된대요. 네, 하고 오겠습니다. 네, 갑자기 얼굴이 하얘졌죠? 네, 목 색깔이랑 너무 다르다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제 추구미라. 그래도 너무 이렇게 얼굴만 너무 하얘면은 조금 곤란하니까 목도 조금 톤크림으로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인데요. 톤업이 같이 되는 그런 애라고 합니다. 차이가 있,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없는 것보다는 음, 음, 나아요. 네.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보송보송한 게 좋기 때문에 보송보송하게 해, 해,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보송해졌죠? 다음은 쉐딩을 먼저 해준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두꺼운 붓으로다가 약간 어두운 빛깔 톤의 그 섀도우나 그 그거 뭐냐 쉐딩 전용 이렇게 쉐딩을 해줍니다. 확실히 한 거랑 안 한 거랑 좀 많이 차이가 나죠? 다 됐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남캐 할 때는 이렇게 아이 홀 주변으로 이렇게 많이 음영을 넣어주는 편입니다. 다 했고요. 이제 그 다음은 눈에 이렇게 섀도우를 발라가지고 명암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약간 어떤 톤을 주로 사용하냐면 남캐 같은 경우에는 핑크보다는 좀 브라운 톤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캐는 엄청 핑크핑크한 색깔로 영향을 줍니다. 주로. 오늘은 남캐니까 핑크보다는 조금 갈색 톤 위주로 이렇게 착착착 발라주겠습니다. 멀티가 안 돼가지고 말을 조금 잘 못할 수도 있어요. 명암을 다 넣어준 상태고요. 그 다음 눈썹 그릴 거예요. 왜 이렇게 웃기지? 그냥 너무 웃겨요. <laughs> 계속해서 눈썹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래 덴지가 금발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노란색으로 할까 했는데 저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갈색으로 이렇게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갈색이죠? 뭔가 웃긴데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졸려. 그 다음은 제일 중요한 아이라이너 시간입니다. 이제 아이라이너 그릴 거고요. 아이라이너 어떻게 그리냐? 잘 그리면 됩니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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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나? 십, 십, 쉬워요. 아마? 아마요? 뭔가 약간 그거 닮은 것 같아요. 그 약간 백조의 호수 같은 발레에서 나오는 발레 화장, 무대 화장 같이 생겼다. 이제 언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같은 경우는 매번 다 그리는 방법이 다른데 오늘은 이렇게 연결해서 그리는 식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이러면 너무 인위적이잖아요. 너무 누가 봐도 그린 것 같은데? 저게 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갈색 같은 좀 진한 색깔 섀도우로 해주고 이걸 뭐라 하지? 그 연결? 단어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 연결이 아니라 어... 사실 제가 잘 모르겠어요. 요즘 부쩍 약간 한국어가 어렵구나를 조금 체감을 하는 느낌이랄까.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해갖고 오겠습니다. 봐봐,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섀도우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좀 나죠? 이거는 뭐야? 아이라이너 그렸네. <laughs> 너무 못생겼잖아. <laughs> 같은 느낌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와 대박. 진짜 눈 아니에요? 대박 멋지다. 진짜 개쩐데요? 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약간 너무 그건가요? 가스라이팅? 약간 그런 건가요? 저만 진짜 같다고 느낀 건 아니겠죠? 여러분들도 연기 잘하잖아요. 아니라고요? 저 제가 잘한다 생각했는데 저 연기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애교살 그릴게요. 이게 약간 주근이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자연스러운 게 좋다. 그럼 갈색 섀도우로 그리시면 되고요. 나는 누가 봐도 코스프레인 게 좋다. 핑크색으로 하세요. 오늘은 전, 음, 저는 그 반반이 좋기 때문에 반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반, 여기 핑크 여기 갈색 이 뜻이 아니라 핑크도 하고 갈색도 하고 이렇게 섞는다는 뜻이에요. 네, 이상하게 이해하지 마시길 하겠습니다. 일단은 갈색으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를 중심으로 해주시면 돼요. 보이시나요? 그 선을 이렇게 틱 그었잖아요. 거기 부분부터 이렇게 펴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뭔가 오늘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이거 같은데 그렇다고 똑같은 부분을 보여주면 재미가 없잖아요. 반대쪽도 그렸네요. 안 그린 거랑 좀 많이 차이가 나죠? 그린 게 훨 낫죠? 이제 아까 말했던 핑크색 색깔도 아주 살짝만 넣을 건데 너무 막 너무 진한 핑크로 막 팍팍팍 칠하시면은 그거는 살짝 무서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혈색만 준다. 어, 약간 사람 색인데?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넣으세요. 살짝만. 많이 넣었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살짝만 그리세요. 네. 그 다음에 조금 어두운 빛깔 톤으로 앞쪽을 칠해줘요. 이렇게 눈 앞쪽을 살짝 칠했는데 솔직히 너무 티가 많이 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덮으면 됩니다. 어떻게 덮냐? 약간 좀 밝은 빛 톤으로 약간 그러니까 지금 이, 여기 애교살 색깔 있잖아요. 여기 색깔로 살짝 이렇게 싹 덮어주시면 좀 증거인멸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보다는 더 자연스러워지죠? 그 다음 대망의 제일 중요한 갓상 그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스를 계속 하는데 제일 적응 안 되고 어려운 게 갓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 대칭 맞추기가 너무 어렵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할 수 있으세요! 일단은 조금 연한 색깔로 먼저 이렇게 어디다가 이렇게 그릴 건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단 선을 먼저 따줍니다. 이렇게 선을 따주는데요. 이 선 어떻게 따요? 약간 못 따겠어요. 어떻게 제가 이걸 하죠? 이렇게 <laughs> 할 수가 있는데요. 약간 여기 만져봤을 때 느껴지는 뼈가 있을 거예요. 그 뼈를 따라서 하면 조금 잘 그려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개인 차이요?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저만 믿으시면 안 되고요. 그냥 그렇다고요. 그 다음에 약간 갈색 아이라이너로 한 번 더 선을 타줍니다. 여기 이렇게 쓱 그대로 쓱 색칠을 놀이하듯이 싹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데요. 좀 웃기잖아요. 위화감이 들잖아요. 엥? 누가 봐도 그린 것 같고 부자연스러워요. 저게 뭐예요? 라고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여기 먼저 그릴 때처럼 갈색으로 쓱 증거인멸을 해줍니다. 아까보단 나은 것 같은 느낌 들죠? 아마? 그 다음에 반대쪽도 그대로 복부 태우겠습니다. 원래 딱 봤을 때 웃기다! 어, 안 웃기다! 웃기다! 안 웃기다! 이 그거잖아요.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뭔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말하자면 화장을 그릴 때 너무 두껍게, 나는 두꺼우면 다 좋아. 눈을 아주 왕방만하게 키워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세요. 그냥 딱 자연스럽게 키워줄 만큼만 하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입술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입술은 사실 메이크업이라고 할 건 없고요. 음영을 그냥 주는 거죠. 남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왠지 모르겠는데 좀 음, 진한 립색을 바르면 웃겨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못생겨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진한 색깔 립을 바르면 어쨌든 좀 갈색, 좀 연한 갈색 톤으로 입술 위쪽하고 끝쪽에 이런 식으로 영언을 넣어줍니다. 어, 섞었네. 벌써 기대가 되는 이건 양해를 바라니까 만나뵙고 싶은 느낌? 다들 만나요. 그리고 제가 어제, 아 어제는 아니고 언제였지? 어제 맞을 수도 있는데 제가 여권 사진을 새로 찍어야 돼가지고 새로 찍었는데 사진가분이 아 이나님은 얼굴은 조금 작으신 편인데 그 인중도 중앙부도 생각보다 짧으신 편인데 이 인중 부분하고 이 턱 부분하고 두 배 차이가 난다 했는데 진짜 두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턱이 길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근데 긴 편은 아니라고 하셨긴 했는데 솔직히 저는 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 떨어질 뻔. 여기 이렇게 음영을 이렇게 주면은 여기를 두 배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일 점 오 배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딱 제 얼굴에 그 그거 해서 그런 거지 여러분하고 제 얼굴은 다르니까 여러분 얼굴형에 맞는 그 입술 음영 넣는 법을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애교살에 음영 넣어주기 할 건데요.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다른 약간 피폐한 캐릭터다 그러면은 조금 어두운 색깔을 넣는데 오늘은 피폐한, 피폐, 장르는 피폐하죠. 장르는 피폐한데 캐릭터는 피폐하고 막, 막 히키코모리, 음침 히키코모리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흰 색깔을 이렇게 응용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튀어나온 애들 있죠. 이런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서 바르면 좋아요. 딱, 딱 라인 정리, 이 튀어나오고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정리하는 느낌으로 이 하얀 색깔 거를 주로 써주고 있고요. 그럼 이렇게 딱 깔끔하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아. 이렇게 했으면 그 다음에 코랑 코를 이렇게 밝혀준다 해야 되나? 밝혀줍니다. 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눈 앞머리 쪽 이렇게 해서 발라줍니다. 전체적으로 좀 밝혀주는 이렇게 샥샥샥샥 발라주고요. 그 다음 입술색이 너무 없잖아요. 그냥 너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싹 한 다음에 펴 만 다음에 이 위에다 너무 빨갛잖아요. 이제 또 너무 빨갛잖아. 위에다 조금 어두운 색을 이렇게 섀도우를 샥샥샥 발라줘서 색을 조금 키워, 키워 해줍니다.
무슨 죽이다. 죽여줘. 이렇게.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테이핑 시간입니다. 예! 일단은 네, 머리를 조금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깔끔하게 묶었으면 가발망을 써주는데요. 가발망 쓸 때는 이렇게 샥 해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 튀어나온, 옆에 튀어나온 이 머리들을 싹 하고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정리해줍니다. 그 다음 실핀을 껴주는데요. 저는 주로 실핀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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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여기 두 개만 끼도록. 아, 지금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티가 나나요? 두 개 꼈고요. 그리고 제가 새로운 테이프를 사봤거든요. 그 테이핑, 그 코스분들이 잘 쓰는 테이프가 있어요. 초록 색깔이란 말이에요, 이 안쪽이. 근데 제가 그거를 사, 사려고 이렇게 갔는데 없는 거예요. 아무도 안 판다는 거예요, 약사님들이 다. 이딴 거는 없으세요. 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조금 약간 천? 천 재질이에요. 이게 약간 그 리본 같은 느낌의 소리 들리시나요? 이런 느낌의 되게 신기한 테이프인데요. 신기한 게 이게 그 테이핑 테이프는 이렇게 지직하면 뜯기잖아요. 이거는 절대로 뜯기지가 않고요. 진짜 이빨로 뜯어도 안 뜯기는 그런 엄청 질기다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는 가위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못 뜯어, 힘으로는. 참고 부엌가위예요. <laughs> 예쁘죠? 예. 이제 테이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핑 이렇게 해서 과연 잘 될지. 접착력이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왜냐하면 저는 접착력 좋은 게 좋기 때문이죠. 뭔가 당연한 소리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그 제가 원래 쓰던 테이핑 테이프 있잖아요. 그거보다 뭔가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제 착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잘못 잘랐어요. <laughs> 괜찮아요. 여기다 이렇게 덧 이어서 붙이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테이핑 테이프를 그냥 이렇게 계속 붙여요. 계속 붙여요. 제가 원하는 그 날카로움이 나올 때까지 계속 붙이는 편입니다. 아, 생각보다 좋은데요, 이거? 그리고 그 제가 원래 쓰던 거는 그 코스 풀면은 잔여감? 뭐라 해야 되지? 그게 있었어요. 약간 그 찐득찐득함? 코스 풀면은 너무 찐득찐득해가지고 너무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막 화가 나요. 막 그냥 코스 풀고 이렇게 착착 만지면 찐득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진짜 미쳐버릴 뻔했지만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 새로운 걸로 바꿔야 되나? 테이핑 테이프를 너무 이게 너무 그건가? 너무 그런가? 너무 찐득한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는 그냥 코스분들이 다 이거 쓰니까 그냥 살아야겠다 하고 그냥 살았거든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접착력이 좋고 뭐 그렇게 끄덕거리는 게 남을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나중에 뭐 후기라도 남겨보겠습니다. 뭐 광고 같은 거 아니고요. 저 같은 학고 코스한테 <laughs> 광고 올리는 없겠지만 어쨌든 광고는 아니고요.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비싸요. 다른 테이프에 비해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쓰던 테이프는 이천 원대로 기억을 하는데 얘는 삼천 원이에요. 확실히 재질이 이래서 그런가 더 비싼 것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자, 그 다음은 렌즈를 갈아 껴줄 건데요. 덴지가 저 원래 사람들이 다 노란색으로 코스를 하길래 아 눈알이 노란색인가 했는데 애니를 보니까 빨간색이더라고요. 근데 또 어느 시점에서 보면 좀 노란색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혼란 대파티. 근데 저는 그냥 빨간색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렌즈 다시 갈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시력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렌즈를 맨날 끼고 살거든요. 왜냐면 제가 안경 진짜 싫어요. 안 어울려요. 너무 이상해요. 제가 끼면. 다른 분들은 예쁜데 난 이상해. 못 끼겠어. 오드아이다. 색깔이 다르구만요. 반대쪽도 껴볼게요. 렌즈 끼면 저만 이렇게 눈물 나는 거 아니죠? <laughs> 사실 안 슬프고요. 눈물이 나요. 눈물 좀 닦고 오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너무 너무 슬퍼요 여러분들. 연기고요. 하나 슬픕니다. 눈물을 닦고 왔고요. 렌즈를 바로 갈아 낀 뒤라서 약간 눈이 충혈돼 보일 수 있는 점. 지금 좀 <laughs> 피눈물 난 덴지가 돼버렸어. 나 <laughs> 복수할 거야. 모두에게 복수를 해버릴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의 덴지가 돼버렸는데요. 조금 악독해 보이긴 한다. 그 다음 이제 옷을 그 다음 이제 옷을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때요? 멋지죠? 네, 짜친다고요. 저도 사실 알고요. <laughs> 이거 약간 셔츠가 약간 카라가 너무 이상하다고요? 네, 사실 저도 느꼈네요. 저희 집에 멀쩡한 셔츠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잠그면 더 웃김. <laughs> 무슨 나만 날개 같은, <laughs> 날아갈 것 같은. 카라가 너무 커가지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카라 큰 거는 뭐 어떻게 이걸 자를 수도 없고 그냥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넥타이를 매볼 건데 넥타이를 코스하면서 한 번도 제대로 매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로. 넥타이 사실 멜 줄을 잘 몰라요. 네, 이렇게 해야겠다. 짠! 이상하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약간 네이버 같은 데서 아, 넥타이 이렇게 매는 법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웃긴데 셔츠가? 이거 진짜 날아갈 것 같아. 여러분 저 안 되겠어요. 이 셔츠로는 <laughs> 웃겨서 못하겠어요. 아니 제가 진짜 좀 다른 셔츠를 좀 찾아볼게요. 일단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누가 산지 모르겠거든요. 엄마가 산 것 같은데 아닌가? 엄마는 아닌가? 누가 제가 산 건 아니거든요. 일단 좀 다른 셔츠 좀 찾아볼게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멀쩡한 셔츠를 찾아보긴 했는데 약간 색깔이 살짝 푸른기가 도는 느낌의 셔츠를 찾아봤고요. 이거 말고는 진짜 그 나방 날개 같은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걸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고요. 이것도 은근 예뻐요. 아닌가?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어쨌든 넥타이 매는 게 지금 관건인데 이거를 어떻게 매야 잘 맸다고 소문이 날까? 넥타이를 사실 제대로 멜 줄을 몰라가지고 음, 음. 이거를 내가 어떻게 코스분들 예쁘게 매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경이로워. 난 이렇게 삥삥 돌려서 만드는 수밖에 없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생각보다는 잘하지 않았네요. 솔직히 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잘했다. 뭐 그런 거죠. 여러분 빨리 칭찬하세요.
Wow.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드디어 가발 착용 시간인데요. 제 손을 이렇게 노랗게 만든 주범. 내 아끼는 파자마를 노랗게 만든 주범. 우리 집 바닥과 드라이기 곳곳에 모든 내 물건들을 노란색으로 만든 주범. 바로 그 주범이 얘다! 이 말입니다. 네. 근데 가발 세팅 딱히 안 했거든요. 딱히 안 해가지고 지금 써서 이렇게 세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 왜 안 했냐? 귀찮아서 안 한 거 아니고요. 가발 말리는데 자연건조를 했단 말이에요. 자연건조 하느냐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뭐 약간 변명하는 변명을 하자면 자연건조 하느냐 그랬어요. 예. 이제 빡빡이에서 머리털을 심어보도록 하지. 예, 얍! What? What? 여러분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는데요. 사실 이 가발이 덴지 가발이 아니라는 사실 아셨나요? 원래 지금 미지랄이 난 거고요. 지금 다시 노랗게 물들었다는 사실. 다시 빡빡이로 돌아왔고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이게 약간 원래부터 조금 뽀글뽀글한 친구예요. 고데기로 한번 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그냥 엄청 빨리 세팅을 끝내긴 했는데 마음에 안 듭니다. 왜냐? 이 대충한 세팅이기 때문이지요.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덴지 같나요? 아니요. 그냥 덴? 응? 덴? 응? 이거 같아요. 네. 최대한 세팅을 그나마 살린 거라 어쩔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이 이외에 어떻게 더 예쁘게 만들거나 그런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이 없어서. 편집해야 돼요, 여러분들 저. 그래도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좀 나으니까. 네. 지금 손이 노란, <gasps> 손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맛이 갔어. 네, 일단 여기에서 메이크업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가발 거는 조금 잊어주시도록 합시다. 조금 오늘은 잊어주시길. 음, 네, 어쨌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 그동안 감사했다는 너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それつまらないハッピーラッキー。
こんにちは baby so sweet ドリャンミライビリポスタードリャンミライビリポスタードリャンミライビリポスターなんかすごい感じ。